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몇 주 전 피부 면역을 강조하면서 풍욕에 대한 방송을 했었는데요. 질문 중에 냉온욕에 대한 문의를 해주신 분이 계셔서 오늘은 건강한 목욕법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목욕은 단순히 청결의 필요만이 아니라 제대로만 한다면 피부 면역에 아주 좋은 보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목욕의 효능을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혈액순환 촉진의 효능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의 98%를 차지하는 것이 실핏줄, 모세혈관인데요. 목욕은 이 모세혈관을 강화시켜서 말초까지 혈액이 잘 도달되도록 도와주죠. 자, 두 번째로는요, 흥분과 안정을 담당하는 자율신경계를 잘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항상 긴장되고 스트레스풀한 환경에 놓여있는 현대인들은 교감신경계가 과활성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목욕을 하게 되면 이 교감신경계의 긴장이 풀어지고 반대작용을 하는 부교감신경계의 활동이 활발해져서 안정상태가 되는 거죠. 즉, 스트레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역시 피부 건강인데요. 피부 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시키고 묵어있던 각질층이 단락되면서 피부에 윤기가 생기고 탄력이 증진되죠. 즉 피부가 건강해지게 됩니다. 이런 세 가지 작용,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자율신경계가 안정되고 피부가 건강해진다면 그 결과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바로 면역력의 증강이죠. 네, 맞습니다. 요즘 아주 절실해진 그 면역력 말입니다. 그럼 모든 목욕이 다 이런 효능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목욕이라고 다 같은 목욕은 아니란 뜻이죠. 특별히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지는 목욕은요, 서서 하는 샤워가 아니라 물에 몸을 담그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집에 욕조가 없다고요? 잠깐만요. 채널 돌리시기 전에. 그래서 오늘은요, 온도와 시간, 담그는 부위가 각각 다르면서도 탁월한 건강증진 효과를 내는 세 가지 목욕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욕실의 상황에 맞게, 개인 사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라요. 바로 전신을 담그는 냉온욕과 하반신만 담그는 반신욕, 또 그런 욕조를 준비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다리만 담그는 각탕이 그 주인공인데요. 자, 목욕하는데 뭐 그리 대단한 방법이 있을까 하시겠지만 보약으로서의 목욕은 그 효능이 뚜렷한 만큼 몸에 맞지 않게 잘못할 경우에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드물게는 목욕탕 돌연사가 뉴스에 보도되기도 하죠. 잘 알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약이 되는 목욕에는 세 가지 조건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몇 도에 할 것인가, 두 번째는 얼마나 오래 할 것인가, 세 번째는 어디까지 담글 것인가. 이 세 가지 조건을 자신에게 맞게 잘 선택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약이 되는 목욕법은 질문에도 올려주신 냉온욕인데요. 자, 풍욕의 원리와 일맥상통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냉온욕은 말 그대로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목욕법인데요. 일본의 자연의학인 니시의학에 소개되는 건강법으로 잘만 하시면 최고의 목욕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시간과 온도, 횟수를 제대로 하셔야 돼요. 니시의학에 소개하는 냉온욕의 온도는 냉탕은 14에서 15도, 온탕은 41도에서 45도 정도로 냉탕과 온탕의 차이를 한 25도 이상은 유지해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머무는 시간입니다. 흔히 냉온욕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 냉탕에서 한참 계시다가 또 열탕으로 옮겨서 얼굴이 홍당무가 될 만큼 버티고 다시 냉탕으로 직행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절대 안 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더구나 주의하셔야 되는 방법인데요. 각 탕에 머무는 시간은 1분으로 맞춰야 돼요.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냉온욕의 목적은요, 피부의 모세혈관을 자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냉기와 온기가 몸속 깊이 전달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해요. 1분 정도의 짧은 시간 냉온 자극에 노출됨으로써 신체 심부까지 과도한 냉자극과 열자극이 전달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자, 이렇게만 한다면요, 급격한 혈압 변화를 초래하지도 않고 혈액순환은 활성화되기 때문에 심혈관계 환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순서도 중요한데요. 냉탕에 들어가서 1분 있다가 다시 열탕으로 가서 1분, 이렇게 7회 이상을 반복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냉, 온, 냉, 온, 냉, 이렇게 냉으로 시작해서 냉으로 끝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탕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모공이 닫혀서 피부만 자극되고 속으로 과한 냉온 자극이 유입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인데요. 더불어서 과도한 땀을 내서 염분이나 비타민C와 같은 영양소, 전해질이 손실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꼭 냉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냉탕 4번, 온탕 3번 이렇게 총 7회로 시작했다가 점점 익숙해지시면 횟수를 9회, 11회, 13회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 보세요. 근데 최대한으로 하신다고 해도 15회 이상은 하지 마세요. 체온이 너무 떨어져서 저체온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15회까지를 적절하다고 봅니다. 담그는 부위도 마찬가지인데요. 첫날에는 족욕 정도의 깊이로, 둘째 날에는 무릎, 셋째 날에는 반신욕, 그 다음은 가슴, 마지막으로 목까지 담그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 욕조가 없는 분이라면요, 샤워기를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샤워기를 할 때는요, 목욕탕에 비해서 냉수의 온도가 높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1분이라고 말씀드린 걸 한 70초 정도로 조금 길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7분만 투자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촉진돼서 신체 구석구석 혈액이 충만하게 공급되고 더불어서 자율신경도 조절되어 심신의 안정을 찾게 되죠. 요즘같이 스트레스가 많은 우리들은 안정과 흥분이라는 이 자율신경계의 조화가 깨어져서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가 쉬운 상태인데요. 그런데 냉온욕으로 순환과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하고 여기에 피부 탄력까지 얻게 돼서 피부 면역도 좋아지게 되니까 일석이조가 아니라 일석삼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냉온욕은요, 시간에 상관없이 하셔도 되는데 피로 해소와 기혈순환이 촉진되기 때문에 아침에 하면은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밤에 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돼서 숙면에도 도움이 돼요. 별다른 금기사항은 없지만 38도 이상의 열이 있는 경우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는 반신욕과 각탕의 방법에 대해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